자, 우리 제곱근의 표현 배웠다, 그죠? 자, 그래서 얘를 우리 어떻게 읽는다고? 제곱근이라고 읽는다, 그죠? 제곱근. 여기 뭐 근호라고 돼 있는데 그런 거 아니야. 제곱근이라고 읽어. 얘는 제곱근 뜻은 어떤 뜻이라고? 제곱하여 이런 뜻이라고. 자, 그래서 아, 이의 제곱근은요, 제곱근은요, 그러면 아, 이의 제곱근 요 놈을 묻고 있는 건데 우리가 알고 있던 숫자에서는 모르, 없단 말이야, 지금. 그지? 그래서 새로운 표현을 배우는 거예요. 그죠? 따라서 제곱 떨어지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또는 제곱근 이, 제곱근 이 이렇게 적어준다, 그지? 그래서 양수의 제곱근은 항상 몇 개 있다 그랬지? 두 개 있다 그래서 그래서 양수 A의 제곱근 그러면 양의 제곱근과 음의 제곱근 요렇게 두 개 나오더라 라는 거 기억합니다. 자, 그 다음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어, A의 제곱근과 그 다음에 제곱근 A라는 것은 바로 다른 수라 그랬다, 그죠? 제곱근 A는 양수 A의 제곱근 중에서 양의 제곱근 요놈만을 의미한다라는 거 읽어주는 방법이다, 그죠? 제곱근 A 꼭 기억하고 헷갈리지 않도록 합니다. 자, 한번 봅시다. 다음을 메꿔볼까요? 자, 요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, 자, 그럼 요거부터 좀 보고, 그지? 얘 A의 제곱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네. A의 제곱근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다, 그죠? 자, 봅시다. 자, 자, A의 양의 제곱근, 이 A라는 수가 이 수다. 이 수는 얼마인 거야? 사인 거야. 계산하고 하는 거야. 따라서 사의 양의 제곱근, 자, 사의 제곱근을 이야기하라는 건데, 여기서, 그지? 그지? 그러면, 아, 제곱하여 사가 되는 수인데, 그럼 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, 루트 사잖아, 그죠? 그지? 제곱 떨어지면서. 그래서 요렇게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인 거잖아, 그지? 따라서 자, 사의 양의 제곱근은 이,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이 요렇게 되겠죠. 자, 얘 제곱해서 계산하는 거야. 그냥 놔두는 거 아니야. A, A라는 수는 이십오입니다. 그죠? 그러면 이십오의 양의 제곱근이니까 얼마? 플러스 이와 이십오의 음의 제곱근이니까 마이너스 오. 그지? 얘도 계산하면 사분의 구인 거야. 이, 이게 A야. 따라서 이 A, 사분의 구의 양의 제곱근은 이분의 삼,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되겠죠. 자, 얘도 얘는 십육분의 얼마? 이십오 계산하고 보는 거야. 알겠어? 어? 이 A가 이 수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오의 제곱이니까. 따라서 십육분의 이십오의 양의 제곱근은 사분의 오인 거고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사분의 오 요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이거 착각하면 안 돼. 헷갈리지 말라고. 이거 계산하고 그냥 하는 거라고. 자, 그 다음.
나머지는 너희들이 합니다. 너희들이 합니다. 자, 요번에는 여기 잘 봐봐. 아, 지금 요거는 뭐에, 뭘 뜻하느냐면 요수, 어, 칠, 요놈의 제곱근에 대해서 이야기하네. 따라서 아, 칠의 제곱근 요렇게 방정식으로도 세울, 방정식으로도 세울 수 있어야지, 그지? 그래서 루트 제곱 떨어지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제곱근이 붙는다라는 거. 그래서 요렇게 되는 거죠. 됐니? 자, 그래서 A의 제곱근은 요렇게 두 개. 그러나 제곱근 A라는 것은 제곱근 여기서 첫 번째 여기서는 제곱근 칠을 의미하잖아. 제곱근 칠. 이거는 얘를 읽어주는 방법이라 그랬다. 그죠? 양의 제곱근, 제곱근 중에서 양수만 의미하는 거였다. 그지? 자, 나머지는 여기 너희들이 또 메꿔봅니다. 자, 여기 다시 한번 볼까요? 십삼의 제곱근 그러면 아, 선생님 얘는 십삼의 제곱근 요걸 이야기하잖아. 그죠? 다시 예쁘게 헷갈리면 쓰고요. 제곱 떨어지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제곱근이 붙는다 라고 했습니다. 그죠? 따라서 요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. 그지? 자, 제곱근 삼이라는 것은 읽어주는 방법이라 했다. 제곱근 삼. 헷갈리면 안 돼요. 제곱근 삼. 이건 읽어주는 방법이다 라는 거 기억합니다.